자, 오늘 우리 누가복음 팔 장 함께 읽었는데요. 누가복음 팔 장에는 예수님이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또 귀신을 쫓아내시는 기록들이 많아요. 그리고 사십 절 이하에도 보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시고 또 열두 해 된 혈루병으로 고생한 여인을 고치시는 장면도 나옵니다. 이런 거 보면 예수님이 제일 많이 하셨던 일, 사실은 병자를 고치시는 거죠. 그리고 어, 치유의 역사를 허락하시는 일들, 성경에 예수님이 제일 많이 하셨던 일들입니다. 근데 그 중에 이제 오늘 보면 두 가지 대표적인 사건 우리가 이제 오늘 다룰 텐데요. 하나는 풍랑을 잠잠케 하신 일이고 또 하나는 거라사 지방에서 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신 일이에요. 여러분, 이 두 가지의 공통점은 뭔가 하면 결국 어려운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런데 그 중에서도 예수님은 이제 믿음을 강조하시는데, 먼저 이 풍랑이 일어난 이 바다에서 일어난 일은 이제 뭐 바다라고 하지만 사실 호수죠. 그런데 이 풍랑 속에서 배를 타고 가는 사람들의 마음은 불안함, 두려움 이런 겁니다. 근데 이 배는 예수님과 함께 타고 있었어요. 예수님과 한 배를 타고 있는데도 두려워합니다. 저는 이게 상당히 신기한 일이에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두려워하지 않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과 한 배를 타고 있는데도 무서워 죽어해요. 맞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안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모르는 것도 아니고 안 보는 것도 아니고 예수님이 함께 계셨는데 예수님 뭐 하셨어요? 배에서 주무시고 계시잖아요. 그 예수님은 주무시는데 그 주무시는 걸 깨워가지고 뭐라고 하냐 하면 우리가 죽게 생겼습니다. 예수님 큰일 났습니다. 이게 뭐 열 번 양보해서 이게 사실은 진짜 죽게 됐으면은 뭐라고 해야 되나요? 예수님 큰일 났습니다. 빨리 피하셔야 됩니다. 이게 맞지 않아요? <laughs> 근데 피하십시오가 아니에요. 큰일 났습니다. 예수님 뭐 합니까? 지금 우리가 죽게 생겼는데 이 말을 하고 있어요. 그때 예수님이 잠에서 깨셔서 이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십니다. 명령하시는 거죠. 이 바람에 대해서 명령을 한다. 또 파도에 대해서 명령을 한다. 초자연적인 모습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장면을 통해서 예수님 보여주시는 것은 눈에 보이는 문제보다 크신 예수님이며 또 자연의 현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걸 명백히 보여주시는 거예요. 어, 이 자연현상인데 풍랑이 있는 건 바람이 부는 건 자연현상인데 이걸 예수님이 말씀 하나로 잠잠케 하세요. 여러분, 말씀으로 자연을 만드시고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분은 오직 한 분밖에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권능, 능력이 예수님께 있음을 명백히 보여주시는 장면이에요.
그런데 그 바람을 잠잠케 하시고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믿음이 어디 있느냐? 그럼 이 뭐에 대한 믿음인가요? 어, 우리는 답은 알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하면 두려워해야 됩니까? 아니면 믿음을 가져야 됩니까? 믿음 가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순간 두려움과 믿음이 공존할 수 없음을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나는 믿음이 있는데 두려워. 여러분, 이런 말은 있을 수 없어요. 그건 안 믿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움과 믿음은 함께 하면 안 돼요. 함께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나는 예수님은 믿는데 너무 무서워요. 걱정돼요. 염려돼요. 그것은 두렵다는 게 거짓말이 아닌 이상 아직 예수님을 온전하게 믿는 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의 방향이 이래야 됩니다. 두려움이 사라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뭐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믿음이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음, 믿음이 있으면 두렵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려움 자체를 가지고 다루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예화를 많이 들잖아요. 자동차 타고 갈 때에 운전자를 믿으면 어떻게 돼요? 편안해지는 거예요. 잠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신뢰하는 거죠. 뭐 비탈길을 걸어 뭐 가도 좁은 길을 가도 어, 운전자를 신뢰하면 차 안에 타 있으면 안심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운전자를 믿지 못하면 제 아무리 좋은 차를 타도 제 아무리 안전한 길을 가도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야, 이거 사고 나는 거 아니야? 이거 딴 데 가는 거 아니야? 근데 운전자를 신뢰하면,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서도 내 인생의 인도자 되시는 예수님을 신뢰하고 믿으면 두렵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배 타신 예수님을 믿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내 인생의 배에 예수님이 함께 타고 계시다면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제자들이 깜짝 놀라는 거죠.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시길래? 그러니까 이들의 믿음이 없었던 것을 증명하는 건 이십오 절이에요. 그가 누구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여 명함에 순종하는가? 그러니까 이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이 좀 대단한 사람인 것까지는 알았지만 이 파도와 바람에 대해 명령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믿음은 없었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 불완전한 거죠. 오늘 우리들도 좀 그런 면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가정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까?
믿습니까? 네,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내 인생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의 믿음을 우리 주님이 찾고 계십니다. 두 번째 사건, 이건 거라사라고 하는 지역에서의 음, 일이었죠. 여기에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납니다. 사실 이 거라사의 귀신 들린 사람, 이 광인이라고 하는데 이 귀신 들린 사람은 아주 특별한 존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귀신 들린 사람의 여러 가지 공통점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누가 봐도 평범하지 않습니다. 자, 그 사람은 옷을 입지 않아요. 여러분, 옷을 입지 않는다는 게 뭘까요? 옷을 입지 않는다는 거는 내가 부끄러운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끄러움이 없다는 건 죄에 대한 이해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무덤 사이에 거합니다. 그러니까 죽음을 항상 가까이 하는 거죠. 여러분, 당시의 사람들은 무덤, 장례, 시체를 가까이 하는 것을 터부시했어요. 그걸 정결하지 못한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무덤 사이에 살아요. 그것은 죄에 대한 민감성이 없는 걸 의미합니다. 자신의 삶이 거룩하고 성결하고 죄인 것을 깨닫고 부끄러움을 아는 것과 거리가 먼 인생, 그게 바로 귀신 들린 사람의 모습이에요. 오늘날로 치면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면 죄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집니다. 나 혼자 뭐 어떤 개인적인 공간 안에선 무슨 짓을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요. 여러분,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에는 나만 혼자 있는 시간과 공간은 존재하지 않아요. 최소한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는. 나 말고 또 누가 있어요? 따라 옆 사람 보고 하나님이 보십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혼자 있어서 혹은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아서 혹은 나와 생각이 같은 사람과 함께해서 피해자가 없으면 죄가 아니라고 하는 생각은 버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생각이 있어서 사실은 마약도 이 범주 안에 들어가고요. 음란이 특별히 이 범주 안에 들어갑니다. 음란함이 왜 죄입니까? 음란함은 왜 우리 기독교인들은 그것을 죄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죄라고 하기 때문에 죄인 거예요. 다른 어떤 여타 수식 뭐 설명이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죄라고 한 건 죄. 하지 말라고 하는 걸 하지 않는 거예요. 피해자의 존재 여부와는 상관없어요. 그러니 이러한 죄에 대한 이해와 개념 자체가 다른 거죠. 그러니까 귀신 들렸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개념이 없는 거예요.
무엇이 죄인가에 대한 개념이 없으니 어떻게 살아요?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이 이상한 짓을 하는 게 귀신 들린 게 아니라 죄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죄에 대해서 무인정하는 것, 인정하지 않는 것, 불인정하는 것. 여러분, 이게 바로 귀신 들린 사람의 공통점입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에게 또 있어요. 특별함이 또 있는데 예수님을 향하여 나와 상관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라고 요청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존재가 두려운 거예요. 귀신은, 귀신 들린 사람은 죄에 대해서는 이 느낌이 없는데 예수님의 존재, 나보다 강한 존재를 향해서는 스스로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나에게 귀찮게 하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마세요 라고 말하는데 이십구 절 예수님이 명령하시죠. 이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걸 가지고 귀신 들린 사람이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괴로움이라고 하는 건 그 사람에게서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인간의 육체가 귀신에게 지배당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끄러운 걸 모르고 죽음을 가까이하고 무질서하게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게 사람의 본성과는 거리가 있는데 사람은 살고 싶어 하잖아요. 잘 살고 싶어 하는데 이것을 망치게 하는 그 귀신이 사람을 다스리는 거예요. 귀신 들린 사람은 그래서 질서 없는 삶, 문란한 삶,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는 다른 방향의 삶을 살게 됩니다. 저는 이런 분들을 어, 이렇게 앉아 있을 땐 잘 몰라요. 몇몇 증거가 있습니다. 어, 사는 생활 공간을 가보면 좀 알 수 있어요. 생활 공간, 방, 그 사람이 머무는 방이나 공간의 상태를 보면 어, 좀 어느 정도는 알 수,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지만 뭐 청소 정리 뭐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죠. 청소 잘하는 거, 정리 잘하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혼재하고 혼란스럽고 무질서하고 불결하고 그리고 문란한 삶을 보여주는 생활 흔적들이 있는 것 경계해야 됩니다. 경계하셔야 됩니다. 대개 여기에 현대인들의 삶은 중독이 들어가요. 대개는 알코올 중독 들어갑니다. 니코틴 중독 들어가고요. 마약 중독이 여기에 동반됩니다. 그러면서 제일 불행한 것은, 그런데 그런 사람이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결국 그 문란함과 중독의 늪에서 빠져나오기 어려워요.
차라리 가난하면, 그 돈이 없으면 그러한 중독도 마음대로 누리지 못하는데 돈이 많으면 그 문란함에서 더 나오지 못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사람은, 지금 이 귀신 들린 사람은 뭐가 있느냐 하면 괴력이 있습니다. 힘이 있어요. 자, 그 힘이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해요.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자, 쇠사슬로 묶었는데 그걸 끊었대요. 그러니까 힘이 있는 거죠. 너무도 다른 사람이 제어할 수 없는 힘과 괴력이 이 사람에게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뭐, 어, 힘센 사람 다 귀신 들렸다. 그거보다도요, 귀신은 귀신이 들려서 정상적이지 않고 이 사람은, 귀신의 목적은 하나뿐이에요. 귀신이 원하는 건 하나인데 영혼을 파멸하는 것입니다. 영혼을 죽이는 거예요. 구원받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이 참 무섭죠. 때로는 명예를 주고 탐욕을 주고 소원을 이루어 주면서 거룩함으로부터 분리시켜서 하나님 믿지 못하게 하고 거룩함을 추구하지 못하게 해서 망하게 합니다. 이 땅에서는 엄청난 성공을 이룬 것 같아 보이지만 영적으로는 타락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길이 아닌 망하는 길을 걷게 하는 거. 이게 사단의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다양한 모습들이 성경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너무 힘이 센 것, 소유가 많은 것, 인기가 많은 것 다 양날의 칼이 있는 거예요. 사실 참 위험한 것들입니다. 만약 이 사람이 힘이 없었으면 광야 안 나가고요. 이 정도까지 안 됩니다. 그런데 이런 힘이 어디서 나오는가 보니까 놀랍게도 군대 마귀에서부터 나왔다고 해요. 조금 좀 제가 좀 극단적으로 이해하기 쉽게 제가 표현하려 하면요. 여러분, 재능도 사실은 사람을 망칠 때가 있습니다. 재능. 노력하지 않고 사람에게 주목받는 재능들이 있습니다. 뭐 노래를 아주 잘한다든가, 아주 외모가 잘생겼다든가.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내가 어떤 노력하지 않고 얻은 걸 통해서 사람들에게 주목받고 그걸 가지고 성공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은 이게 다 사단이 줬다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힘이 갖고 있는 속성들이 있는데요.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거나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즉 내가 죄인이고 내가 연약한 것을 고백하기 어렵게 만드는 요소가 됩니다. 많은 돈, 엄청난 권력, 또 타고난 재능, 여러분 이런 것들은 사실 상당히 위험한 요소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세상에 있는 힘과 권력의 속성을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은 참 조심스럽게 다뤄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 명령하죠. 마치 바람과 파도에게 예수님이 꾸짖으신 것처럼 귀신을 향해서는 명령을 하십니다. 그 사람에게서 나와라. 네 이름이 무엇이냐? 여러분, 이 귀신은 놀랍게도 자기의 이름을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걸 정확히 얘기해요. 나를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나는 군대입니다. 라고 하는 예수님과 아주 정확한 사실 대화를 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과 일종의 거래처럼 느껴지는, 즉 나를 나가라고 하니 내가 나가겠지만 나를 저기로 보내달라고 하는 요청까지 합니다. 어디로 보내달라고 그래요? 돼지에게로. 돼지에게로. 여러분, 이 돼지는 상당히 많은 수의 돼지가 있었어요. 이제 이천 마리라고 이제 되게 알고 있죠. 여러분, 왜 이렇게 돼지가 많아요? 이 돼지는 도대체 뭐 하는 겁니까? 자, 유대인들은 돼지고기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잖아요. 아, 유대인이 아니니까 우리 잘 모르죠. 이슬람도 돼지고기를 먹지 않아요. 그럼 이 돼지는 도대체 뭐에 쓰려고 이렇게 많은 건가요? 그렇죠? 여러분, 돼지는 제물이 될까요, 안 될까요? 제물이 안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물이 아니에요. 근데 이, 이 돼지들은 도대체 어디서 뭘 위해서 이렇게 많은 겁니까? 여러분, 이 돼지에 대한 연구도 상당히 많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바로 거라사 지역의 우상신전에 바쳤던 제물들입니다. 그러니까 우상신전에 바치는 많은 제물, 사실은 돼지가 수천 마리다라고 하는 건 주인이 다 있는 거예요. 이거 엄청난 이 경제적인 비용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돼지들이 군대 마귀가 들어가서 어떻게 돼요? 다 절벽으로 뛰어내려서 호수에 빠져 죽어요. 여러분, 이게 주인의 입장에서는 엄청난 경제적 손실이고요. 오늘날 시각으로 보면 이거 환경 파괴 아닙니까? <laughs> 이 돼지떼 들어가면 그 뭐 물도 다 썩을 텐데. 그런데 이걸 통해서 예수님이 보여주시려고 하는 게 너무도 명확해요. 귀신과 예수님 간의 관계성입니다. 예수님이 명령하면 귀신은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귀신은 거기서 사람을 조종할 수 없어요. 사람을 다스리지 못해요. 그러니까 귀신이 떠나게 되는 거의 유일하면서도 온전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 거예요. 예수님의 명령인 거예요. 오늘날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귀신 들린 사람 있을까요? 없을까요? 귀신 들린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왜 없어요? 있지요. 있습니다. 귀신의 역사, 귀신의 유혹. 제가 지금 속성을 얘기했잖아요. 이 특징에 맞는 거예요. 귀신 들리면 죄를 무시해요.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아요. 부끄러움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똑똑해 보여요.
부끄러움 없고 자기가 잘못했다는 걸 절대로 인정하지 않는 똑똑함이 있어요. 힘이 있어요. 돈이 많아요. 이런 사람들은 말도 잘해요. 그러나 생활이 문란해요. 질서가 없어요. 돈으로, 지성으로 자신의 문란함을 숨기며 살아가요. 여러분, 정신병자하고 혼란하시면 안 됩니다. 정신병이 있는 분들은 치료를 받아야 돼요. 우리는 이것을 귀신 들린 사람을 우리가 광인이라고 표현하면서 정신병 환자들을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정신병 환자들은 치료를 받아야 되실 분들이고요. 귀신 들린 사람은 철저히 자신의 존재와 그러한 가치관이나 목적을 귀신에게 사로잡힌 사람들이에요. 저는 현대에 이런 분들 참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영향력 있는 삶을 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복음에 대해, 예수님에 대해 아주 지적으로 공격하기도 하고 윤리관에 대해 무시하기도 하고요. 윤리적이라고 하는 것, 타인에 대해 피해주지 않으면 개인의 자유가 먼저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사실은 복음적 가치관을 무시하거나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되게 여기에 들어가요. 여러분, 제발 제가 기도합니다. 사회적 성공을 곧 하나님의 복이라고 여기지 마시고 아주 조심스럽게 제가 말씀드려요. 똑똑하고 힘있고 돈 잘 버는 내 자식도 귀신 들릴 수 있다고 인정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왜요? 복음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예배드리길 싫어하고 말씀 보기 싫어한다면 이거 귀신의 역사하고 아주 흡사하다고 깨달으셔야 돼요. 근데 그냥 공부 잘하면 다 지혜 있는 사람인 척 착각해요. 그거 아니에요. 사단은 극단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사단은 예수 안 믿게 하려고 공부도 잘하게 할 수도 있어요. 음. 공부 잘하는 게 다가 아니에요. 돈 잘 버는 거 다가 아니에요. 죄를 죄로 여겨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예수님 앞에 나의 죄를 부끄럽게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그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 여러분, 이게 바로 예수님이 찾으시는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거라사에 귀신 들린 사람이 내 집에도 있을 수 있고 내가 그가 될 수도 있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내 사랑하는 손자 손녀가 바로 여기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자, 귀신 들린, 귀신이 들어간 돼지떼가 다 죽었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난리가 났죠. 누가 난리가 났을까요? 거라사에 있던 사람들이, 주민들이 난리가 났어요. 뭐라고요? 무서워합니다. 두려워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보고 떠나라고 말합니다. 아, 좀 신기하죠? 귀신 들렸던 사람도 예수님에게 나를 괴롭히지 말라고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처럼 거라사에 있는 다른 사람들도 예수님이 여기서 떠나라고 말해요. 삼십칠 절에 보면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 여러분, 이 모든 백성이라고 하는 거 잘 보시기 바래요. 왜 이들은 두려워했을까요? 뭘 그렇게 두려워했을까요? 지금 귀신 들렸던 사람이 치유됐어요. 고침받았어요. 이 사람이 멀쩡해졌어요. 좋은 거 아니에요? 그냥 막 무덤가에 있고 옷도 안 입고 이랬던 사람이 옷을 입게 되고 부끄러운 줄 알게 되고 복음으로 변화됐는데 그 사람 빼고 다른 사람들이 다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 떠나라고 했대요. 뭘 그렇게 두려워했을까요? 이들의 눈에는 돼지떼가 죽은 게 보인 거예요. 돼지떼가 죽은 게 보여서 그게 뭐로 받아들여졌느냐 하면 재산적 손해로 받아들여진 겁니다. 경제적 손해로 받아들여져요. 그래서 어떤 소문이 나느냐 하면 예수가 계속 있으면 내 돼지도 내 가축도 죽을 수 있다고 소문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사단이 하는 일들입니다. 영혼이 구원받았어가 아니라 재산적으로 손해볼 수 있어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떠나기를 원합니다. 야, 이거 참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사실은 한 영혼이 변화되는 것, 그런데 이천 마리의 가축이 피해 죽는 것, 여러분 이 두 개 중에 하나님은 한 영혼을 선택하시지만 사람은 이천 마리 돼지가 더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그 피해가 나에게 올까 봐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보고는 떠나라고 합니다. 오로지 한 명만이 예수님께 나오는데 귀신 들렸던 사람 이 한 사람만 예수님께 나와요. 뭐라고요? 내가 예수님 따라가겠습니다. 모두가 두려워서 예수를 떠나가길 원하는데 이 한 사람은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예수님께 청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그러세요? 따라와라 그러십니까? 아니요. 그를 오히려 집으로 돌려보내세요. 돌려보내며, 자, 우리 마지막 삼십구 절, 졸린 사람들만, 담임 목사 이렇게 열을 내서 얘기하는, 졸린 사람들만 삼십구 절 다 같이 함께 읽어요. 시작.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아멘. 자, 이 귀신 떠난, 귀신에서 해방된 사람은 뭘 했다고요? 뭘 했다고요? 그렇죠. 전파하죠. 큰, 어떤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전파하는 거예요. 이게 사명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간증이 됩니다. 여러분, 간증은 나를 구원하신 이 큰 일에 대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나누는 거예요. 간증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하는 겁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에 대해 증거하고 전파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이 간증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를 따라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물리적으로 따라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수님이 주신 사명 따라 복음을 전하고 내가 구원받은 것을 전파하는 것, 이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렇다면 명확하죠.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질문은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에요. 귀신을 떠나가게 하신, 나에게 새 생명을 주신 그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에요. 여러분, 우리 소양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과 가족들의 인생에 이 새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 생명은 재산보다 귀합니다. 할렐루야. 나의 소유보다 귀합니다. 나의 자식에게, 내 자녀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있다면 새 생명을 얻는 일입니다. 힘보다 새 생명이 중요합니다. 나의 명예보다 새 생명이 중요합니다. 구원받은 이 새 생명의 역사가 오늘 우리 모든 믿음의 가정들 가운데 함께해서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 파도와 바람을 잠잠케 하시는 그 예수님과 동행하며 내 인생을 변화시키셔서 귀신의 손아귀로부터 구원해 주셔서 죽음과 죄가 아닌 영생과 구원의 역사로 인도하시는 그 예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